안녕하세요, 탑쌤입니다. 탑 파이브 영어 극복 프로젝트의 오늘은 네 번째 시간입니다. 독해편이고요. 독해를 잘하기 위해서 어떠한 사항들을 봐야 할지 바로 기본 사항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독해에서 원서 독서까지를 타이틀로 잡아봤고요. 영어 독해를 잘하기 위해서 기본 사항을 다섯 가지로 요약을 해보았습니다. 처음은 영어 학습의 최종 목표 자체는 글을 빠르게 읽고 이해하고 대화를 할 수 있으며 자신의 생각을 글로 표현하는 것이다. 사실 여기에 이 세 가지 부분이 수험생들과 학생들이 영어 공부를 하는 주된 목적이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물론 이제 성인들 같은 경우에는 speaking에 아무래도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싶기도 하지만은 영어 기사를 읽고 이해하거나 웹사이트를 들어가서 본인이 가져오고 싶은 그런 정보를 빠르게 읽고 이해해서 판단해서 가져오는 능력, 그런 능력이 바로 영어 학습의 최종 목표인 것 같습니다. 다만 위에 세 가지 능력에는 어휘와 문법 학습이 토대가 되어져 있어야 돼요. 어휘하고 문법 학습이 불안한 상태로 바로 어려운 글을 읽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이거를 숫자로 표현한다라면은 뭐 중학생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칠백 어휘에서 이천 단어 정도를 본인이 이해하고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고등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고등부에서 제공하고 있는 구백 단어에서 삼천 단어 정도를 여러분들이 알고 있다라면은 독해를 이해하는데 좀 더 빠르게 접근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독해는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리딩인데 말 그대로 리딩은 읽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소리내어 읽을 줄 알아야 되는 그런 능력이 필요합니다. 소리내어 읽는다는 것은 그 특정 단어와 특정 문장을 이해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특정 지문에서 저자가 독자들에게 전달하고 싶은 내용을, 즉 주제어를 파악을 해서 모든 지문에는 글의 목적, 주제가 있습니다. 그거를 판단하는 것이죠. 두 번째는 reading comprehension인데 우리가 흔히 이거는 이제 알씨라고 약자로 많이 씁니다. Reading comprehension은 종합적인 이해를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독해 공부를 한다라고 했을 때 많은 학생들은 이런 부분을 학습을 하고 있는 것이고 글을 읽은 다음에 문제를 해결하는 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으로는 우리가 이제 고등학교 삼 학년과 엔수생들이 풀어내는 영어 수능 독해, 그 다음에 토익, 토플, 텝스 이 부분에서의 역시나 독해 영역, 그리고 이제 학교로 돌아가게 되면은 학교에서 이제 내신 시험이라는 것을 보는데 내신 시험에서 존재하게 되는 글을 읽고 이해하는 독해 능력을 얘기하는 겁니다. 네 번째, 독해는 사전이 없는 상황에서 빠르게 지문을 읽고 지문의 핵심어와 주제를 파악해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다. 사전이 존재하지 않죠, 시험에서는. 물론 대학교에서 일부 시험 같은 경우에는 오픈 북 상황이 있을 수 있지만은 실제 많은 사람들의 영어 실력을 측정하는 시험에서는 사전이 쓸 수 없습니다. 빠르게 지문을 읽는다는 것은 속독이라는 기법을 배우면 너무나 좋지만은 제일 중요한 것은 지문의 핵심어와 주제를 파악하는 거예요. 핵심어와 주제를 파악하는 것이 왜 중요하냐면 독해를 해서 문제를 풀 때 그 문제에서 나오는 문제들은 되게 이런 문제가 많이 있습니다. 가장 많이 이제 출연하는 문제는 이제 제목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주제를 골라라 또는 요지를 골라라. 저자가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이 글을 썼는가, 목적. 그리고 특정 지문에다가 빈칸을 두고 이 빈칸에 어떤 말이 들어갈지 말하고 있는 빈칸 추론. 문제의 유형은 제각기인 것 같지만 사실 이 부분은 전부 다 핵심어와 주제에 집약이 되어져 있습니다. 어휘는 자신의 학년과 수준에 해당하는 기본 어휘 학습이 사전에 이루어져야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요. 청크라는 개념이 굉장히 중요한데 청크는 두 개 이상의 기본 어휘가 조합이 된 겁니다. 청크의 개념이 추가로 collocation이라는 것도 있어요. 한국어로 번역을 하면 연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연결된 어휘의 모듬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청크의 개념을 알아야지 문장을 번역할 때 자연스러운 한글 번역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 한글 번역 같은 경우에는 독해를 함에 있어서 한글로 굳이 번역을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런 논란과 논쟁이 있지만은 실제 모국어가 한국어인 사람들은 정확하게 자신의 모국어를 기반으로 해서 독해를 할 수 있어야지 나중에는 번역이 필요 없는 독해도 가능하게 됩니다. 본인이 한국어로 해석과 번역이 이루어지지 않은 채 그냥 영어를 영어대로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은 굉장히 어려움이 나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The purpose of this article은 이걸 한 단어씩 보면 그, 목적, 뭐뭐의, 이것, article인 기사니까 The purpose of this article 앞에서부터 보면 그 목적, 뭐뭐의 이 기사예요. 물론 영어 수준이 어느 정도 되시는 분들은 당연히 이 기사의 목적은 하면서 이 다섯 개 단어가 하나의 덩어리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을 쉽게 판단할 수 있겠지만은 기초가 없고 근본이 없는 친구들은 이것을 각각 나누어서 번역을 하려고 하는 그런 습성을 갖게 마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The purpose라는 청크와 this article라는 청크가 of로 연결이 되었다. 그래서 of로 연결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것은 하나의 큰 덩어리로 볼 수 있다. 이거에 대해서 이해를 하는 학생이 좀 더 빠르게 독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키워드는 한국어로 하면 뭐 주제어 또는 핵심어라고 할 수가 있어요. 키워드는 한 지문에서 좀 빨리 판단하는 방법은 두 번 이상 반복되는 명사, 두 번 이상 반복되는 명사를 우리가 키워드, 핵심어라고 부를 수가 있어요. 보통 독해 지문을 우리가 하나를 공부한다고 하면은 독해 지문이 이런 모양으로 생겼고 밑에 문제가 있고 그리고 선택지가 있다라고 볼게요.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저자가 어떠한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할 겁니다. 상황을 전개하거나 이야기를 풀어나갈 수 있게 되겠죠. 그 저자는 그 글을 씀에 있어서 본인이 말하고 싶은 내용을 당연히 처음에 명사로 쓸 수가 있겠죠. 이 명사에 대해서 풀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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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글의 마지막까지 전개가 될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이 명사 부분은 첫 번째 문장뿐만 아니라 다음에 나오는 문장에서도 반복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눈치가 좀 빠른 학생들은 아, 어떠한 명사가 두 번 반복되는구나. 예를 들면은 콜라보레이션과 cooperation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말해주는 지문이라고 볼게요. 그러면 당연히 이 지문에서는 콜라보레이션과 cooperation에 대해서 두 번 이상 등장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핵심어라고 빠르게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주제. 주제문은 대개 글의 처음, 이걸 두괄식이라고 하죠. 또는 마지막 미괄식에 있습니다. 물론 주제문이 드러나지 않는 글은 키워드를 중심으로 글을 이해해야 하는데요. 양괄식의 구조도 존재하지만 요즘 특히 수능 자체가 고난도가 되면서 대개 주제문이 별도로 존재하지 않고 전체를 이해해야지 글의 주제와 주제문을 알 수 있는 그런 글들이 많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이제 고난도 독해가 계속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요약입니다. 독해의 끝판왕은 영어로 해당 글을 요약하는 겁니다. 이것은 독서를 해서 독서 감상문, 즉 레포트를 쓸 때도 마찬가지고 하나의 짧은 지문을 읽고 이해하고 나서 본인이 마지막에 요약이 가능하다라면 이거는 글을 완벽하게 이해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고 요즘은 특이한 점은 수능 독해도 요약 문제가 있지만은 많은 독해 문제집에 summary나 summarize로 표시가 된 요약 문제가 거의 실려 있어요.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활용하면 되겠죠. 다섯 번째, 자신의 학년과 수준에 맞는 독해 교재를 학습을 하는데 굉장히 중요하죠. 최종 목표는 대수능, 텝스, 토플 시험으로 하는 겁니다. 우리가 영어의 궁극적인 목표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글을 빠르게 읽고 이해하고 대화를 할 수 있고 자신의 생각을 글로 표현하는 것인데 이러한 부분을 객관적으로 실력 점검이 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방금 말씀드린 대수능, 텝스, 토플 또는 토익과 같은 시험으로 여러분들이 객관적인 본인의 영어 능력 평가를 해봐야 됩니다. 렉사일 지수가 높은 영어 원서를 자유자재로 읽고 싶죠, 당연히. 렉사일 지수가 뭐냐면은 어, 미국의 교육평가 기관 중에 메타매트릭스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거기서 개발한 시스템인데 학생들의 독해 능력을 전부 지수로, 즉 숫자로 표현한 거예요. 그래서 미국의 한 오십 개 정도 주에서 삼천만 명 정도의 학생의 이 렉사일 지수를 현재 사용하고 있고 한국에서도 많은 교육기관에서 렉사일 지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렉사일 지수는 보통 영에서 이천 정도까지의 렉사일 지수가 있고요. 렉사일 지수가 당연히 이천 쪽으로 가는 것이 높은, 즉 어려운 고난도 독해가 되겠고, 보통 우리가 학생들이 어렸을 때 원서 읽을 때 해리포터를 많이 읽잖아요. 해리포터가 보통 팔백팔십 정도의 렉사일 지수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대학수학 능력시험의 영어 영역의 독해 부분은 천이백의 렉사일 지수 갖고 있어요. 그럼 어느 정도 좀 감이 오실 것 같아요. 근데 무조건 높은 거를 읽을 수는 없겠죠. 그래서 보통 자신의 현재 렉사일 지수를 판단하고 나서 거기에다가 조금 더 높은 걸 하면 돼요. 예를 들어서 본인의 렉사일 지수가 해리포터를 읽을 수 있을 정도가 돼요. 그럼 한 팔백에서 구백 사이가 되잖아요. 그럼 본인이 이제 도전하고 싶은 영역은 뭐냐면 렉사일 구백오십에서 천 정도의 독해를 목표로 해서 여러분들이 독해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또한 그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 접하는 영어 신문 기사나 해외 웹사이트를 이해하는 본인 한번 상상해 보세요. 영어로 된 텍스트를 능수능란하게 읽어서 영어의 목표 자체는 이제 기능적인 목표는 글 잘 읽고 대화하고 생각 글로 표현하는 건데, 더 훌륭한 목표는 뭐냐면 전 세계의 많은 문화 콘텐츠와 정보가 영어로 되어 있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잘 받아들이려면은 영어를 본인이 잘해요. 그러면 새로운 문화를 경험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얼마나 본인의 질적인 성장에 큰 도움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영어 공부를 하는 것 자체가 자연스럽게 본인의 자기 개발을 하는 것과 일맥상통합니다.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영어를 그냥 승진을 하기 위해서 또는 어떠한 이제 공무원 자격을 갖추기 위해서 이러한 이제 시험 형태로 영어 능력 평가를 하시는데, 당연히 이것도 중요하지만은 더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돈을 잘 벌어서 돈 잘 벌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느 정도 여유가 생기면은 일 년에 해외여행을 한 번, 두 번, 세 번, 뭐 많게는 뭐 네다섯 번까지 갈 수가 있는데, 그렇게 해외여행을 여러분들이 갔어요. 당연히 영어권 국가들 뿐만 아니라 요즘은 동남아시아권에서도 영어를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근데 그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의사소통이 영어로 잘 되면 본인이 다양한 문화를 앞으로 좀 더 누릴 수 있는 부분에 있어서 좀 더 자신감과 자존감이 생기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독해에서 원서 독서까지 우리가 한번 목표를 잡아볼 텐데, 독해를 함에 있어서 어떠한 기본사항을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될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자, 다음 편에는 기본사항을 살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실제 독해 교재를 어떻게 하면 독해 교재를 가지고 학습을 할 때 어떤 방법을 하면 좋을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